이름 방금 바닥 보는 거랬어.
<laughs> 자, 진정한 공포 탈출맵
얘들아,
시작.
기적이랑,
진정한 공포 탈출.
야, 처음부터 오류야. 어?
어, 뭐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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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 건가? 오, 맞나봐, 맞나봐.
어, 뭐야, 갑자기 어지, 어지러.
어지러워.
잘 안 봐.
어지러워.
야, 아직 간척 되는 거 아니겠지? 아, 나도, 아, 나도 안 볼래.
아니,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오, 뭐야, 여기.
아, 뭐, 그렇구나. 뭐야? 어, 뭐야. 얘들아.
나 미안한데 나 진짜 하나도 안 보여. 밝기 조금만 올려야겠어.
어, 나도 조금만 올려야겠다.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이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넘어서.
아니, 근데 어제 가다가 발, 발방석 있어. 얘들아, 내가 먼저 앞장설게.
어, 그, 오, 뭐야, 방금.
아, 발도
발광석.
야, 방금 얼굴 있었지 않아?
야, 내가
방금 괴물 얼굴 있었던 것 같은데?
몰라.
발광석이었어.
나, 나 뒤로 갈래.
얘들아, 내가 먼저 갈게. 걱정하지 마.
어, 그, 그래.
밖에 안 보이는데?
뭐야, 개 무섭대.
나 안 보여. 나 설정 좀 할게.
아, 진짜 개 무서워.
잠깐 이거 감축기 안 나와도 무서워.
밝기 플러스 십 퍼센트 해야 되겠다.
야, 무섭다. 니가 불어와. 아, 이거.
뭐야?
불 꺼야 좀 보일 것 같은데.
오른쪽.
근데 불 끄면 더 무섭잖아. 잠깐만.
난 엄마가 있어서 괜찮은데 엄마가 책 읽고 있어가지고.
어, 뭐야. 여기 문이 있는데?
아, 난 스탠드볼 같다. 스탠드볼.
어, 왜 막혀있는데?
여기 문이 있... 야, 야, 왜 거기로 가? 야, 내 쪽으로 티피.
왜? 여기로 가는 거 맞을 수도 있잖아.
어, 아니, 여기 맞아. 여기 문이 있는데 레버를 찾아야 돼. 거기 레버 있니?
그러니까 우리 여기로 가볼게, 레버인지. 야, 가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어, 여기서 기다릴게.
맥북 밝기 좀 올려야겠어.
아, 나도 화면 밝기를 올려야겠다.
화면이 안 보여.
그니까, 그니까.
나 여기서 기다릴게.
어, 됐어. 그냥 안 보여.
근데
잠깐만.
너 천팔십 티야.
어, 예스.
아, 야, 실명 걸렸네, 실명.
야, 너 천팔십.
실명 걸렸어?
야,
야, 이거 해도, 아, 해도 안 보이는데?
어.
역시 이거 블록, 블록 부셔 수도 있어.
어, 뭐야?
야, 상자 있어.
뭐, 뭐 있는데?
어, 키, 열쇠.
어, 나,
어!
뭐야?
어떤 새끼야.
어, 어떡해. 야, 나한테 와.
야, 나 따라와, 그냥.
야, 티피 해줄게.
어!
이리 와. 빨리. 야, 한재. 야, 한재 티피 해야 돼.
어, 어?
이름 부르시. 네, 루카님,
어.
빨리 와.
앞장서세요.
야, 내가, 나는 겁쟁이 아니니까 내가 먼저 갈게.
아니, 내가 먼저 할게.
아니, 내가 먼저 갈게. 아!
어, 뭐야.
아, 개 무서워! 아, 개 무서워, 진짜. 아, 아, 아.
어, 이게 무섭냐? 야, 전혀 안 무섭다, 야.
뭐야?
아, 나 어디 갔어?
왼쪽 오른쪽
아, 제발, 씨.
야, 갈림길 있어.
아,
야, 빨리 와. 갈림길 있다.
야, 니네 왜 달리냐?
왜 갈림길인데? 뭐야?
야, 이거 느림 걸려야 되는데, 원래?
너 안 느려?
나 안 뛰어지는데.
나, 나 지금 속도 감속 걸렸는데.
나도.
야, 내가 왼쪽 가볼게.
야, 니네 안 뛰어도, 안 뛰어, 너 니네들 뛰어져?
아, 스페이스 좀 뛰어줘.
나 안 된?
아, 나 뛰어져, 스페이스 누르면.
아, 스페이스는 되지.
야, 내가 왼쪽, 뭐야?
야, 니네 어디 갔어?
나 왼쪽.
어, 왼쪽 있어. 이. 내가 읽어볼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숫자 이인데? 뭐지?
나도 숫자 이 있어.
뭐가?
비밀번호 같아.
어, 깜짝이야.
학교가 좀,
아니, 엄마, 근데 이건 비명 지를 수밖에 없어.
이게 왜 무서워? 어이가 없네.
야, 니 갑툭튀 안 봤어?
저 발광석이잖아.
아, 노래 다시 들려. 아, 잠깐만.
갈게. 야, 야, 한번 중간 가보고 싶게 생겼지 않았니? 야, 뭔가 떨어지는 거가 있는데?
아, 제발. 나, 나 이제 더 이상 앞으로 안 갈래.
아, 잠깐만, 어, 무서워, 씨. 얘 떨어지네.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아, 이거 놀래킬라 그랬나봐.
뭐야, 아, 야, 저기서 레버 찾아야 되네.
아, 비슷. 아, 레버 찾아야 된다. 가자.
야, 내가 왼쪽,
야, 레버, 야, 레버 찾고 뒤돌 때 조심해. 갑툭튀 날 수도 있어.
강돌아.
어, 야, 레버 있다.
어, 빨리 와.
우리 같이.
오, 깜짝이야, 씨.
<laughs> 쟤 놀랐어.
야, 방금 발광석이, 좋아. 에이,
어! 어, 떨어졌어, 나.
뭔데?
강돌아, 여기, 여기 있어.
아, 야, 이거 읽어볼게.
뭔데, 이거.
오래. 숫자 오.
난 인데?
오케이, 좋았어. 이 오더 기억해라.
이, 이, 오 아니야? 이거 뭐 읽는 거 아니야?
야, 같이 가.
응. 됐어. 어, 뭐야. 갑자기 불이 꺼졌다?
어? 아, 무섭게 그러지 마, 진짜로.
야, 빨리 와.
야, 진짜. 가고 있어.
빨리 와. 아,
아, 야, 그 밑에 보고 가자. 야, 우리 서로.
강돌님, 님 앞에 봐야 돼요.
아니야.
영상 찍.
아니야, 나는 무서워.
안녕. Hi.
어, 야, 드디어 밝다.
어, 어, 어.
드디어 좀 밝아.
아.
친구들과 함께라면 난 무섭지 않아.
아니.
네, 친구들과 함께 무섭지 않아.
난 눈물 흘렸어.
또 있어. 뭐야? 뭐 써져 있는,
난 눈물 흘렸다. 에. 어, 뭐야?
뭐가 써져 있어.
야, 저쪽으로 가라는데, 표지판?
가보자, 일단.
야, 니가 앞장서.
얘들아, 가자.
니가 제일 겁 없잖아.
뭐가 있다는 거야? 왜 너무 어둡다.
그러니까. 아, 개 무섭대. 안녕하세요.
뭐지?
데바데가 무서워, 이게 무서워.
당연히 이게 무섭지.
이거 뭐냐? 이거 뭐냐?
거기 뭐 있냐?
아, 모르겠다. 한번 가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 아, 시끄러워. 아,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이렇게 마음이 약해서.
아, 누가 나 때려가지고 깜짝 놀랐네.
어, 뭐야, last? D.
거기 뭐 있어?
어딨어, 다.
구.
구?
이, 오, 구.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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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구야, 그러면.
여기야. 가자.
야, 어딨어.
가자, 가자.
어딨어. 야, 천천히 가.
가자, 가자. 남자는 돌진이야.
야,
얘들아, 내가 신나는 노래 틀어줄까?
어,
아니? 전혀 안 어울려.
<laughs> 마이리틀 포니 노래 틀어줄까?
어.
아니야. 아이, 한재야. 재밌게 해야지.
아니. 난 노래를 틀어야 더 재밌을 것 같은데.
아니야, 발광 소리도 좀 아쉽다. 뭐야, 뭐 써져 있는데? 아, 뭐야.
얘들아,
음.
뭐야.
이걸 듣고 힐링해.
Behind you?
어.
어! <laughs> 어! 야,
야, 문이 닫혔어.
이제 다 끝났다? <laughs> 뭐?
야, 문이 닫혔어.
야, 이제 다 끝났어. 야, 한재야, 티피를 해, 봉충아.
아, 그렇구만.
앞에 블록 왜 깨졌냐?
뭐야, 여기, 여기, 막상인데 자유를 얻고 싶으면.
야, 니 뒤에래. 뭐가 있냐, 내 뒤에?
Behind you.
파인드 하다가 이거 갇혔어.
아, 이게 닫혔대. 어? 배우고 깨달아야만 해.
미안하다.
아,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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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뭐야? 야, 뭔 사운드 들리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너 어딨어?
너 어디
너 어디 있어?
어딨어? 다 나한테 티피 타, 빨리.
갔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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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너?
아, 우유, 어, 나만 마실 거야.
뭐, 우유.
어.
야, 그 맛이 어떻게 멈춰? 야, 이거 맞춰야지.
아니야, 이거 마시라고 있는 걸걸? 아, 끝났나?
뭘 벌써 끝나? 이거 발판 뭐야? 사용되어
끝났나봐. 아이, 끝난다.
벌써 끝.
아이, 끝나네. 이이오구. 내가 봐, 패스워드 입력법이. 아, 나와봐, 나와봐.
아, 이이오구야.
Wrong code래. 다시 해볼게. 나와봐,
이,
내가,
나와봐, 나와봐. 이, 이, 오, 구. Wrong code라는데?
이오구 해봐, 이오구. 이가 중복됐을 수도 있어.
어, 뭐지?
아, 좋아, 좋아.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야, 무슨 책 제일 먼저 찾아? 나 이 책 제일,
나, 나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클릭해야 돼?
오. 마우스 우클릭.
뭐야?
야, 이거 책 제목 니네 뭐야? 나 D인데.
사용되었던 텍스, 텍스처. 아이고, 얘 잘도 만들었습니다. 아, 진짜 개, 개 놀랬네.
됐어. 아! 야, 이,
나와봐, 그냥.
야, 어?
야, 니 책 제목 뭐야? 나 D인데.
아, 그러네. 아, 야, 살려줘. 이거 어떻게 나가?
아, 야, 이거 A B C D 있다. 알파벳. 나 A야.
나 D.
나 A. 야, 그럼 각자 말해. 난 A니까 일단 O가 먼저겠지?
야, 나도 살려줘. 이거 어떻게 나가, 그냥? 어, 됐다.
아, 네, 내가 먼저 할게. 그럼 O 먼저, 그 다음 B. B 뭐야?
이 누구야?
나 아니야, 나 D야.
나도 D인데?
책 나한테 줘봐, 다.
야, 우리. 자.
그 D야, 뭐 오타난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이건 E.
음.
지금 뭔가 오타 있어.
야, 오, 구, 이, 이 쳐봐.
예.
오 구 이? 오 구 이 이.
오구이일? 아니라는데?
오, 구, 이.
오, 구, 이, 이.
이.
아니래.
그건 뭐지? 비켜봐봐. 야, 야, 알겠다.
뭐.
이,
이, 이,
이, 오, 구.
오, 구. 아니래.
어, 그건 뭐지?
여기, 여기에 뭔가 힌트가 있지 않을까?
비켜봐, 내가 해볼게, 그러면.
자, 해봐.
아.
하, 더럽게 무섭네.
어, 야, 여기 넘어가졌어. 뭐야? 야, 살려줘. <laughs>
뭐야, 어떻게 넘어간 거야? 어? 와, 진짜. 나 이거 보고 개깜놀했어. 씨, 망할 이거. 없애버려.
어?
아씨. 알람, 알람, 알람 저거에 놀랐네.
그러니까 이거, 이거 그냥 부시고 들어갈래, 그냥?
어, 뭐지?
I'm 타노스! 어?
<laughs> 어, 무너져.
어?
<laughs> 안 무너져.
똑똑.
알겠어.
이거 옆에 보
진 엔딩. 어? 야, 엔딩이 따로 있나 본데? 아닌가? 기다려봐.
찾아보자.
읽어볼게. 비밀번호를 맞추려면 좁은 맵을 꼼꼼히 살펴야 했습니다. 당신은 가토티도 이겨내고 맵 전체를 꼼꼼히 훑어보아 진 엔딩을 보게 되었습니다. 엔딩이 너무 초라하다고요? 네, 제작자가 마지막까지 끈기 있게 만들지 못한 탓이죠.
야, 여기 뭐지?
이거 뭐?
여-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배드민턴 있어.
뭐라고 읽어봐.
아쉽게도 진엔딩 보- 못 보게 되었군요. 비밀번호는 구오이이였습니다. 저장한 저의 공포 탈출맵 구오이이였더라!
어? 야, 맞아. 구오이 했었는데?
어, 야, 다시 해봐.
어어어.
근데 갑툭튀가 왜 없었지? 오류인가?
그니까.
아니, 갑툭튀 있었는데?
없었는데?
니들 못 봤어?
진짜? 어.
못 봤다고?
어.
진짜로?
어, 진짜.
와.
무슨 갑툭튀 있었는데.
나중에 내가 영상 올릴 테니까.
어, 야, 아, 됐다. 아, 야, 구오이 하니까 열렸는데?